그냥 부르면 되지 뭐 모를 게.
자, Why does the sun go on shining? Why does the sea rush to shore? Don't they know it's the end of the world? 'Cause you don't love me anymore. Why do the birds go on singing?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Why do the stars glow above? Don't they know it's the end of the world? 'Cause 다음에 뭐야? And <laughs> when 몰라.
아, 잘했어요. 아, 잘하셨어요.
엄청 잘하죠?
아니, 아, 그 정도면 뭐. 아, 이거 쉬운 게 아닌데 이것도 이렇게 노래를 금방금방 이렇게 하시고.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팝송만 불러야 할 것 같어.
그래요. 팝 하루에 5개씩만 부르는 걸로.
아이고, 너무 많이 부르면 너무 많이 아니야.
<laughs> 하루에 한 개씩만 불러요?
아니, 아, 이제
이 책을 다 하려면은 다섯 개씩은 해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저기 이제 공연을 해야죠. 이제 코로나도 끝나면은
네, 여기서 선곡을 하면 되겠네.
예, 여기 선곡해서
네. My Way 여기 있네, My Way.
예, 그 많은 분들한테 좀 뭐라 그럴까, 예? 힐링 되게 노래를
이거 잘하실 것 같아요.